요거 뭐 들어갔던 거고요. 도끼 계정이네요. 오랜만에 또 도끼고 21렙 풀전스 616 382 679 8T에다가 87 6짜리가 있네. 76 77 6으룬에 679에 7펜에 4내기 5면갑에 고급 5펜타 시그는 풀이겠죠. 평타, 명중, 방위자, 리더길, 증폭이, 블록2, 동대문 528에 662 254에 더블은 237, 트리플 91이고 무중은 42에 493, 수적은 234에 276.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불칸 2차 3승이고 엘카도 있네. 엘카 2차 1승, 라울초월의 1승이고 에르초월의 1승이고 라그라도 있고요. 라그라도 있고 12, 16, 20, 2, 4, 2, 8, 3, 2, 3, 6,
나의 복수 모든 그 죽을
꺼지지 않는 마법 불꽃이 나의 왕국도 영원할 것이다.
40 전설. 일단은 5개. 일단은 1, 2, 3, 4, 5, 8, 10,
내 모든 것을 바쳐서 지켜낼 것이다.
15, 19,
기회는
운명?
20, 27, 28개.
그건 패배자들의 변.
제가 손을 붙잡아 드릴게요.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2승 4개고요. 1승은 4개, 5, 6, 7, 8개.
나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영웅은 3개 빠지네요. 영웅 3개 빠지고, 초월 승격은 다 돼 있는 것 같은데 올초 올승이네. 올초 올승이고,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희귀는 하나 빠지고요. 아우라 2단, 오르펜 바이옴이고, 발 3단, 린 3단, 안 3단, 파 3단의 1정령. 안타운인가 이거? 안타발라? 아깝다 이런거. 저런 게 좀 제일 아깝죠. 왜냐면 지금 어차피 이거 3단 만들면은 쓸데가 없는데 여기다 넣어버렸으니까. 4, 8, 12, 16, 17전이네. 올용에다가 1정이 4개.
영웅은 8개 빠지고요. 여기도 지금 올용이고 48, 12, 16, 20, 22, 23, 24, 25. 올용에 25정령. 희귀는 4, 5, 6, 7, 8. 희귀 8개 빠지고. 홈컬렉은 70.4입니다. 91, 86, 68. 영컬은 128개. 이벤트 82. 연구 풀. 오는 98.5에다가 74, 21, 28, 29전설 37개, 29전설에 6단계 37개. 성작은 이렇게 돼 있고요. 각성 풀풀에다가 11, 10, 10에 2단계. 풀풀, 풀 11, 92단계. 여기는 19, 9, 1단계. 6, 5, 마스터 5에다가 5. 여기는 7은하수고요. 9에 6일. 서약은 53에 43. 색깔 맞춰서 돼 있고요. 더 좋은 거는 좋은 건 없네요. 일단은 요게 구전스입니다. 이게 영스풀에 구전스, 지금 디스워시랑 이니시 포함, 이모디에 임팩트까지도 있고요. 오브는 디액 메슬제 프레이, 오풍도 백더 미즈제 영스프레 프록시마 포커징 있네요. 인테어스까지.
장건 영츠 풀이고요. 우드버프 있고, 버프에다가 36개, 경계는 킥에다가 쓸어3, 에버 선레지2, 인베마인드 메모리 임페방호. 몸만도 된다고 하십니다. 몸만도 되는데 뭐 그렇게 많진 않고, 15에다가 50, 80, 110, 40, 175에다가 180 잡고, 180에 다이아 요거 35,000개 70 있으니까 250 하면 되겠네요. 그냥 빼버리고, 무적은 5, 6, 7, 8 있고요. 그 다음에 명코랑 신탁만 적어둘게요. 명코는 8230만에 신탁은 314만, 14, 15, 16개, 도끼는 6개, 마방이 PV 평타 데미지 증폭 리더길
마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평타 데미지 증폭 8% 마지막 거. 하축 8안에 아축 완성이고요. 파건은 아예 안돼있고 오면코고 요렇게인데, 본주형이 이제 몸만 850을 원해요. 뭐 대충 800 해주면 될까요? 이렇게? 이거는 본주형들이 1050이죠. 1050. 정해서 오는 거기 때문에 따로 관여 안 합니다. 그냥 본주형이 850을 몸만 팔고 싶다 하십니다. 이렇게 올려둘게요. 그냥 2887이고요. 2887로 그냥 올릴게요. 요거 2887로 올립니다. 들어오세요.